야, 킹왕짱 제너럴 덱이잖아. 또 만났어.
그 상대는 말퓨리온.
개꿀인 걸까? 내가 개 꿀인 거겠지?
나랑 신나게 놀자.
이번은요, 산거 찾으면 이깁니다. 산거 비룡 가요. Good, good. 겐 그레이 메인을 뽑았네, 산거 대신에.
극복하고 우리의 힘으로 만들어.
이제 오십 퍼센트라고? 세상에 절대란 없어. 여기서 갈려요. 제 자신을 믿냐 안 믿냐의 싸움이 들어가거든요, 여기서. 제 자신을 믿으면 탭을 보는 거예요. 전 제 자신을 믿습니다. 전 믿어요. 다음 드로우가 산거임이 틀림없다는 걸 믿고 있습니다. 제 눈빛을 보세요. 이글거리는 눈빛. 네, 썩은 동태 눈깔이었어요. 안 와. 이게 아닌데.
다들 선생님에게 주목.
쟨 안 돼. 쟨 잡아야 돼. 힐. <clears throat> 공격하려면 여기 영능 한번 써야 돼. 방어도로 쐈던가. 방어도 쌓으면 주문석 강화되겠죠?
선생님에게 주목.
뭐요?
나 배고파. 너무 맛있어.
주문석밖에 안 쓰는구나. 별 볼일 없네. 펌핑일까요? 네. 궁력 있대요. 궁력이 있으시대. 음...
가르쳐 주시지요.
그 판단 괜찮겠어? 그 판단 감당할 수 있겠냐 이 말이야. 잘하네요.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버그리. 역병은 여기다가. 이래서 똑똑한 것들은 극혐이란 말이야. 음, 개사이 카드 가운데 깔고요. 오른쪽에 거인, 왼쪽에 거인 같은 느낌이죠. 형이 하길래 해봤어. 근데 괜찮은 것 같네.
생명의 순환은 이제
거인을 보필하는 칠실군대. 그냥 일부러 죽였어. 변신할 거라. 어차피 악마기 때문에 죽여도 된다 판단했어요. 집을 쓰고서 돌아가는 거 너무 추해. 아, 오 승 일 패 했어? 세네. 센데 지금 형의 등수는 평소에 형답지 않아. 나갔구나. 평소에 형답지 않아. 좀 더 분발해야 돼. 형 원래 이렇게 약한 사람 아니잖아. <clears throat> 잠깐만. 음, 팔, 십오, 이십이. 킬각이잖아. 맞지? 음. 난 현명했어. 놓치지 않았어. 음.